사실상 종말을 맞고 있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미국에서 지난 삼 년간 일억 사백만 번이나 감염시키고 그중에서 백십이만 사천 명의 목숨을 앗아가는 재앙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구 십만 명당 사망자 비율을 조사해본 결과 각 주별로 큰 차이가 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구 십만 명당 코로나 사망자는 미국 전체 평균이 삼백칠십이 명으로 계산됐다고 악시오스가 이십사일 보도했습니다. 대체로 중서부와 남부 지역 주들은 십만 명당 코로나 사망자들이 사백 명대 이상을 기록했고 동북부와 서북부 지역은 이에서 삼백 명대를 보였습니다. 가장 사망자 비율이 높은 주 지역은 애리조나로 십만 명당 오백팔십일 명이나 됐습니다. 두 번째 높은 지역은 워싱턴 디씨로 오백이십육 명을 기록했고 삼 위는 뉴멕시코주로 오백이십일 명으로 계산됐습니다. 반면에 워싱턴 디씨 인근임에도 메릴랜드는 인구 십만 명당 코로나 사망자들이 이백팔십오 명으로 크게 낮은 편입니다. 버지니아는 인구 십만 명당 삼백삼십육 명의 사망자를 기록했습니다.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주요 지역들을 보면 조지아주는 인구 십만 명당 사백사십칠 명이 사망했고 텍사스는 사백이십구 명, 캘리포니아는 사백십팔 명으로 미국 전국 평균보다 높았습니다. 이에 비해 인구 십만 명당 코로나 사망자는 뉴저지 삼백칠십 명, 뉴욕 삼백이십오 명, 일리노이 삼백사십이 명, 플로리다 삼백십삼 명으로 전국 평균보다 낮았습니다. 서북부에 있는 워싱턴주는 이백팔십육 명, 동북부에 있는 뉴햄프셔는 이백십오 명, 메인은 이백십팔 명으로 상당히 낮은 지역들로 꼽혔습니다. 미 전역에서 인구 십만 명당 코로나 사망자들이 가장 적은 곳은 하와이로 백사십칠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사망자 비율이 주별로 큰 차이를 보이는 주된 요인들로는 건강의 취약성이 다소 다른 인종 분포의 차이가 있고 의료 체계에도 격차가 있으며 코로나 사태에 대응하는 방식에서 당파적으로 차이를 보였기 때문으로 나타났다고 악시오스는 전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안혜련입니다.